구약성서 팔백이십육 쪽에 있습니다. 시편 삼십오 편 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복된 날 복된 은혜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시편 삼십오 편 말씀은 여호와여 나의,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라는 말씀입니다. 지난 시간 토요일 날 말씀을 잠깐 한번 점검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했던 모습 여러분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찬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세 가지입니다. 항상 찬양하라, 함께 찬양하라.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어려움을 이기게 만드신다라는 내용입니다. 계속 이어서 시편 삼십오 편을 말씀을 이어서 보게 되는데요. 오늘 일 절 말씀이 아마 삼십오 편 말씀 전체의 삼십, 이십팔 절까지 있는 시편 삼십오 편 말씀의 전체에 요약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을 가만 보면은요, 어, 재밌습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다툴 거면 자기가 싸워야지, 싸울 거면 자기가 싸워야지. 누구 보도, 누구 보고 대신 싸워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하나님 보고 대신 다퉈달라고, 대신 싸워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 말씀을 보고 있으면 정말 유치한 이야기예요. 우리가 성경이기 때문에 사실 이 말씀이 야, 되게 거룩한 말씀이고 은혜로운 말씀이다 생각을 하는데 가만히 생각하면은요, 굉장히 유치한 말씀이에요. 막 이런 것 같아요. 꼬마아이가 유치원에서 놀다가 다른 덩치 큰 아이하고 싸웠어요. 그래서 친구에게 꿀밤을 한 대 맞고 와서 집에 와서 아빠에게 하는 말 같아요. 아빠, 우리 유치원에 키 큰 애 누구누구 알지요? 그러니까, 어, 알지. 걔가 나 때렸어. 아빠, 내일 가서 혼내줘. 딱 이 이야기예요. 딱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 이야기예요. 그럴싸하게 번역을 하자면 이거예요. 주여, 내 편이 되어주세요. 나와 대신 다퉈주세요. 나와 대신 싸워주세요. 딱 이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그냥 이 한 절 말씀만 딱 끄집어가지고 빼서 보면은요, <clears throat> 다윗이 굉장히 지금 유치한 기도를 하고 있구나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께 찡찡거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찡찡거릴 수가 있거든요, 하나님 앞에. 왜냐하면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분인지를 생각하면은요, 이 기도가 납득이 되는 기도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라고 생각하면은요, 우리 이런 기도 할 수 있어요. 앞뒤 다 생략해버리고 하나님 대신 좀 싸워주세요, 하나님 대신 좀 다퉈주세요 할 수 있어요.
어, 우리가 아이 입장에서 아버지에게 뭔, 뭔들 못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다윗이 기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기도를 할 수 있는 이유는요, 우리가 시편을 일 편부터 지금 삼십오 편까지 쭉 오면서 내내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 뭐냐면은요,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말씀을 묵상할 때에 자기 스스로 자기 입에서 막 내뱉는 기도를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다윗은 어디에 근거해서 항상 기도를 했냐면은요, 어디에 기도, 근거했을까요? 말씀에 근거해서 항상 기도를 했던 사람이 다윗이에요. 늘 모세오경을 가지고 와서 묵상하면서 한 절 한 절 한 절씩 읊어가면서 기도를 했던 사람이 다윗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삼십오 편 일 절 말씀을 잘 묵상하다 보면은요, 모세오경에 있는 말씀 한 구절이 떠오르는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들 옆에다가 메모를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말씀을 꼭 묵상, 적어두시고요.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어, 이 말씀을 반드시 한번 묵상을 하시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 겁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아브라함에게 하시는 말씀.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 이 말씀을 지금 딱 가지고 오면은 삼십오 편 일 절 말씀이에요. 나와 대신 싸워주세요. 나와 대신 다퉈주세요를 창세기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하면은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겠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하겠다라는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말씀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 대신 다퉈주세요, 하나님 대신 싸워주세요 하고 있는 이야기가 삼십오 편 일 절의 말씀이고요. 이 말씀, 창세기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께 찡찡거리고 투정 부릴 수 있었던 겁니다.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피하기만 한다면 너의 적, 다윗, 너의 적은 내가 상대한다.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께 피하기만 한다면 너의 아픔은 내가 이기게 만들어준다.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피하기만 한다면 너의 슬픔과 절망은 내가 무너뜨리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 되었던 것 아닙니까? 그리고 다윗이 그 말씀을 믿고 여호와께 피하는 자가 되었던 거지요. 우리도 창세기 말씀과 오늘 시편 삼십오 편 일 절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따라가야 되겠는지 알 수 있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다. 말씀을 의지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 이 말씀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따라서 의지하면서 살아가시는 복된 믿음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요, 창세기의 아브라함 이야기, 모세오경의 이야기를요, 성경에 나와 있는 옛날 이야기로 치부하고 그냥 넘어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닙니다.
다윗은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요, 창세기에 나와 있던 모세의 오경의 이야기를요, 옛날 위인들이 했던 그런 이야기로 넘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였습니다. 근데 이 말씀이 창세기의 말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말씀과 다윗에게 주셨던 이 말씀이 성경의 이야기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동일하게 지금 우리에게도 역사하고 있는 거거든요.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생각하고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들의 어려운 상황과 힘든 상황과 역경, 고난, 난감한 상황들을 생각하면서 일 절 말씀을 묵상을 해보시면은요, 아, 이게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그런 마음으로 읽기를 소망하는데요. 우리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내 어려움을 대신 이겨내 주시고 내 절망과 아픔을 대신 이겨내 주시옵소서라고 우리는 말씀을 의지해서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 앞에 있는 적과 내가 싸우는데 내가 힘이 없어요. 이겨낼 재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기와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말씀을 의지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다윗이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이 누군가와 다퉜다, 다윗이 누군가와 싸웠다라고 했을 때에 교회를 다니지 않았던 사람들도 않는 사람들도 기억하고 있는 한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누구와 다퉜을 때 여러분들 생각하시겠습니까? 아마 골리앗과 싸움을 기억하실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윗의 용맹함을 높입니다. 다윗 대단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용맹함 뒤에는 뭐가 있었는지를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다윗의 말씀을 의지했던 그 모습 잘 기억하실 겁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서 말을 했던 것들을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말씀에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칼과 단창과 창으로 내게 나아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니라. 말씀을 의지했던 거예요. 그리고 다윗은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한마디 더 하지요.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누구에게 속한 것이다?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그럴싸하잖아요. 근데 이 말씀이 삼십오 편 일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대신 다퉈주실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은 꾸준하게 중심되게 잡고 있었던 게 뭐냐면요, 말씀을 의지해서 앞으로 나아갔었던 것입니다.
우리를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아브라함의 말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말씀, 우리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하셨다는 그 말씀, 아브라함에게 주셨다는 그 말씀, 그게 다윗의 일 절의 고백입니다. 다윗의 용맹함도 용맹함이지만 그가 대단한 이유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약속에 대한 확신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삼십오 편의 말씀을 보면서 이 말씀이 유치하고 정말 어린아이 같은 기도의 고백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이 일 절 말씀처럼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일 절의 말씀을 또 바꿔 말하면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나와 다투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대신 우리 대신해서 싸워주신다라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뭐 하실래요? 여러분들은 뭐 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세요. 그럼 우리는 뭐 하면 될까요? 싸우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될까요? 우리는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됩니다. 분명히 내 앞에 원수가 있어요. 내가 이길 수 없는 적이 있습니다. 힘든 상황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거를 대신해서 하나님이 싸워주세요. 그럼 우리는 팔짱 끼고 가만히 있으면 됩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대신 하시게 두고요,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기도를 묵묵히 하면 됩니다. 다윗을 두고요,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평생 전쟁을 했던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다윗은요, 평생 전쟁을 하거나 평생 싸웠던 사람이 아니라 평생 그 모든 전쟁과 싸움을 하나님께 맡겼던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럼 다윗은 뭘 했을까요? 다윗은요, 전쟁을 한 것이 아니라 싸운 것이 아니라 오늘 삼십오 편 일 절 말씀에 따르면은요, 평생 기도만 했던 사람이에요. 싸움은 누가 했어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이 말씀을 잘 기억해야 돼요. 다윗이 평생 전쟁을 했던 것이 아니라 전쟁은 하나님께 맡겼던 것이고 자기는 하나님께 맡긴 그 상황 속에서 기도를 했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셨어요. 대신 다퉈주셨습니다. 이 말씀이 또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옆에다가 또 메모해 두시면 좋겠지요. 로마서 신약에 와서도 똑같은 말씀이 있어요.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 말씀, 이런 말씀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라고 말씀이 있어요. 마찬가지 말씀이에요. 마찬가지 말씀. 하나님께서 대신 다퉈주신대요. 싸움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고 다툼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기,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승패도 하나님께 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 우리는 그저 기도하면서 원수 갚는 일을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이런 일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때로는 참기 어려운 분노가 있을 것이고요. 내 힘으로는 해결이 되지 않는 아픔도 있을 것입니다. 너무 분해서 원통해서 참을 수 없는 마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오늘 말씀 의지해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다툼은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싸움은 하나님께 맡기시고요. 우리는요, 우리가 할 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의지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을 지키셨던 하나님이, 다윗을 지키셨던 하나님이 우리도 마찬가지로 지키실 줄 믿습니다. 이 말씀 의지해서 온전히 하나님 바라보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화와 안식을 누리면서 하나님께 의지하며 하나님께 피하면서 은혜를 누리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너무 힘든 상황 속에서 찬양하고 싶지만 찬양조차 나오지 않는 인생의 어려운 터널을 지나갈 때가 있습니다. 주여, 이러한 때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 의지해서 나갑니다. 주님께서 그 어려운 때에 대신 다퉈주시고 대신 싸워주신다라고 말씀을 통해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주여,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이 말씀 의지해서 나아가오니 우리의 힘을 소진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허비하지 않게 하시고 오늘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기도로 나아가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승리 가운데 동참하며 나아가는 복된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